예?
네? 근데 질문!
예.
다이어트 하지 않습니까?
다이어트 했는데 다이어트는 다이어트고 영상은 영상이니까.
와.
영상은 또 뽑아야죠. 그래서 이거 집 앞에 이제 안 나온대요. 한정판이라고 하나 남은 거 제가 가져왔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이거를 둘이서 팔 인분 십 분 컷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십, 십 분? 아, 근데 이 배가 차서 십 분 되려나?
예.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
야, 여덟 개야. 가능할까?
가능하게 해야죠.
이야.
지금 보니까 물을 붓고 이 김치찌개 스프를 넣는 거래요.
음. 아, 나 오모리 김치찌개 근데 좋아해.
아, 그래요? 오모리가 뭐예요, 근데?
어머니가 해준 김치찌개인데. 와, 야, 양도 어마어마하다.
어, 물 되겠다, 물 되겠다. 딱 될 것 같은데?
좀 부족할 것 같은데? 부족하네.
아니, 아니, 딱 돼, 딱 돼, 딱 돼, 딱.
아, 뭐가 딱 돼. 여기 선까지 가야 되는데.
아, 됐어. 이렇게 김치찌개 이거 스프를.
이야. 아, 제대로 열어줘. 한 번에 팍 빠지게.
자, 오케이. 이거 열면 십 분 컷 할 수 있죠?
바로 시작. 아이, 가능해.
오케이. 배고프잖아요.
아, 나 뒤질 것 같아.
오케이.
갑니다잉. 하나, 둘, 셋!
Let's go.
우와.
와, 와, 양이
야, 진짜 많다.
양이 너무 많은데?
근데 이게 급할수록 돌아가란 말이 있어. 천천히 먹어야 돼. 천천히.
독하지 말고 드세요, 빨리.
천천히 먹어야 돼. 한 젓갈이다.
아, 이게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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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 개 많은데?
달립니다.
빨리 드세요.
음.
음.
음. 맛있다.
음. 음.
맛있어. 내가 지금 네 생각 말해줄까?
뭔데요?
안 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었어.
어떻게 알았어요?
딱 알아. 왜? 나도 먹자마자 안 될 것 같은 <laughs> 생각이 들었어.
그러니까 먹어요. 아직 팔 분 넘게 남았어요. 어, 근데 나 처음 먹어보는데 좀 맛있는데요? 그죠? 맛있죠?
음.
아, 이게 물 붓기 전에 많아 보였, 아니 적어 보였는데.
음. 아. 아, 근데 맛있다.
음, 맛있긴 하다.
아직은 좀 즐기면서 먹네요.
아, 괜찮지, 괜찮지. 또 이게, 아, 당장 두 개 때려줘야지.
아니, 근데 나 진짜 지금 거의 이십사 시간 만에 먹는 거라 진짜 맛있긴 하다.
이게 양이 많았다고 해서 맛이 변한 건 없네.
그러네. 근데 이게 좀 비싸요. 거의 한 이만 원 하더라고요, 딱.
와, 너무 비싸.
너무 비싸. 빨리 드세요, 말하지 말고.
아.
음. 음. 괜찮아요?
응. 끓었냐? 음.
음.
야, 이 정도는 쉽다. <coughs> 응? 이 정도는 쉬워.
빨리 드세요!
야, 쉽다, 쉬워.
빨리 드세요! 저 이만큼 가져갑니다. 저 이만큼 가져갑니다, 지금. 아니, 부지런히 먹으면 될 수, 할 수 있어요. 나 지금, 괜-, 나 괜찮은 각을 봤어, 지금. 근데 저번에 했던 스파게티보다는, 스파게티보다는 쉽다. 그죠? 잘 넘어가잖아.
그냥 뻑뻑해.
예, 그건 뻑뻑해서 안 넘어가.
뻑뻑해서 안 먹어. 음.
와, 다이어트 하다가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김치 맛있죠?
다 맛있어.
에?
다 맛있어. <clears throat> 근데 큰일 났어. 신호가 왔어, 나.
어?
나 진짜 신호가 왔어.
아니, 말하지 말고 먹으라니까. 국물 먹어서 그래. 국물을 왜 퍼요? 면을 다 먹어야지.
아, 큰일 났다.
에?
신호 왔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저 아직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.
아, 진짜?
저 아직 괜찮아. 네, 저 지금 이십사 시간 만에 먹는 거라 괜찮아, 괜찮아. 저 이거 먹고, 이거 먹고 한 젓갈 크게 더 먹을 수 있어요.
아, 그래?
예. 될 것 같은데? 오 분 정도 남았는데?
야, 근데 이거 빡세구나. 야, 혼자 했으면 절대 못 먹었다, 진심으로. 나 아까 이거 아까 양 보고 어? 혼자 해볼까 이 생각했는데 절대 아니야. 아, 뭐야!
왜 이렇게 빡세냐 이거? 왜 이렇게 많냐 양이? 고기가 너무 다르다.
아, 먹어요. 아, 뭐야, 왜 써? 아, 뭐 면에 강하다며. 면에 강하다며요.
아, 라면 조지다 조져지는 건 나였다. <clears throat> 되게 잘 먹는다.
네? 내가 지금 훨씬 많이 먹은 것 같은데?
아, 계속 먹으니까 짜!
더 먹을 수 있어요? 나 이거 먹을게요. 나 지금 부족하잖아, 이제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거의 다 먹었어. 이제 면 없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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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삼 분 정도 남았는데?
와.
뭐해? 아!
너, 너 좋아하잖아, 라면. <clears throat> 와.
이 맛은 확실히 원탑인데?
야, 근데 양 진짜 많다.
그죠?
이 면 이렇게 불기 전에, 삶기 전에 면을 봤을 때 별거 아니라 생각을 했는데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와, 이거 둘이서도 개빡세요, 진짜. 와. 저 이제 슬슬 한 개요.
야, 라면 이렇게 먹으면 또 없는데.
아, 다이어트인데, 아. 아, 삭발해야 되는데, 아. 이 분, 이 분.
아, 너무 짜!
빨리, 빨리, 이 분 남았어, 이 분. 이 분 정도 남았어요.
아, 너무 짜!
이거 먹으면 안 돼?
기다려봐. 너무 짜. 아.
다 먹었는데, 진짜, 진짜 다 먹었는데 면 없는데?
야, 빨리 건져가, 빨리 건져가. 이 분 남았어, 이 분. <clears throat> 야, 막판 달리자, 막판 달리자.
아, 이제 면이 없어, 집히는 게.
면이 없어, 집히는 게 이제. 됐다, 거의 다 됐다. 진짜 거의 다 됐다.
면 다 먹은 거다, 솔직히.
이건 다 먹은 거다, 근데 거의.
면이 안 찝혀요.
면이 안 찝혀. 지금 하고 있는데 면이 안 찝혀. 마지막까지 하고.
와, 진짜 많다. 응. 일 분, 일 분, 일 분.
오케이, 오케이.
이야, 잘 먹어.
왜 이런 걸 잘 먹나?
잘 먹어, 잘 먹어. 야, 개같이 아주 그냥 개같이 먹고 있어. 옛, 옛, 옛날 우리 엄마 아빠가 키우는 뽀삐랑 똑같이 먹고 있어, 지금 너.
끝. 와. 어. 다 먹었어요?
야, 솔직히 이거 안 찝혀서 안 돼.
에?
이거 안 찝혀, 이거 이 정도는.
예. 안 찝혀, 안 찝혀.
안 찝혀.
어. 멈춰요.
끝. 와.
구 분 사십 초. 없습니다.
아, 이게 힘들어.
면 없어요. 다 먹었습니다. 저는 제 거 먹는 거 집중하느라 선배님 얼마나 먹었는지 몰라요. 많이 먹...
나 되게 많이 먹었어.
저 개 많이 먹었어요.
난 더 많이 먹었어.
성공했는데 소감 한마디.
이게 겉보기와는 다르다.
예. 네.
처음에 솔직히 면만 봤을 때는 야, 이거 덤빌 수 있겠는데?
그죠?
라는 생각을 했는데 첫 입 들어간 순간 아, 이거 좆됐다.
저도 <laughs> 저도 나도 첫입 먹는 순간 좆됐다.
<laughs> 먹는 순간 좆됐다.
만약 일반인 이거 혼자 성공한다. 그 사람 먹방 해야 돼. 인정?
진짜 인정. 그 사람이 먹방 유튜버야.
아, 성공!
예.
끝!
끝!